음, 안녕하세요 저희는 원, 네. 안녕하세요 b 네. t 입니다는 m c 없어요 네네 네. 그래서 저희가 MC를 뽑 건데 저희가 겠습니다 <laughs> 뽑아야죠 아, 그래? 아 그래요? 오 게임을 뽑아게요 하나씩 뽑아주시면 돼요 오 제비 뽑기인데 칼 뽑기는 아 칼집이 이걸 있어요? 이걸 딱 뽑으면 mc라고 띠용 써있나요? 저희끼리 하면 되나요? 자 여러분들 과연 오늘 뮤비뱅크의 명 mc의 자리는 누가 될 것인가 뽑겠습니다 하나 둘 아, 잘해주셔야 돼요. 네. 네. 해주시면 돼요. 아, 네. 아, 네. 가겠습니다. 아, 추천니다 아, 추천. 아, 을천하자 아, 추 아, 아, 추나 아, 아, 스타드를... 아, 우리... 저번에 추자 아, 가... 자 아, 자 다음 질자입니다자 집으로 가는 길 노래 중에 가장 어려운 파트 말해주세요 네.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센스있게 이렇게 어. 많은 질문들을 보내주셨는데요 어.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자 뮤비 자, 돌봄 봄을 부르는 일곱 남자들이 따뜻한 봄날의 기억을 선물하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오늘 컴백 토크의 주인공 p 2입니다 반갑습니다 네, 오늘 까맣다 P2O 셋넷셋넷원둘셋입니다 네아 여러분들 아 정말 반갑습니다, 대표님. 네. 너무 응원하고 있어요. 아 감사합니다. 네자아 요즘에 괜찮아요. 그리고 집으로 가는 길에 이어 감성 발라드 옛날의 기억으로 이렇게 컴백을 하셨잖아요. 자 이전에는 간단한 댄스곡도 많았는데. 감성 발라드로 사면타를 겨냥하고 나온 건좀 궁금합니다. 겨냥하고 네. 나왔어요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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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면타 겨냥하고 <laughs> 나왔습니다. 네. 원, 투, 어, 부... 어퍼까지 겨냥하고 네. 나온 거죠. 잘... 사실 뭐 그런 봄에 이제 향수를 불러 이런 애는 네. 곡들이 조금 이제도 강세지 않습니까. 네, 그러다 그렇죠. 보니까 또봄날의기억이또 <laughs> 네네. 레드가 네, 있죠. 그렇죠, 여러분들. 아 이번 봄 따스하게 우리 BTOB 봄날의 기억과 함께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. 괴고요. 네, 구토원에서 독특한 포즈로 화제를 모았던 BTOB. 음. BTOB. <laughs> 정답. <웃음> 뭐야? 이 번, 이 번. 예. KBS.